어, 안녕.
어, 안녕하세요.
어머, 웬일이야. 어, 안녕.
어, 안녕하세요.
어머, 웬일이야. 어머, 웬일이야. 어머, 너 왜 여기서 만나니?
너야말로 여기.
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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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어머, 너 여기 웬일이니?
친하신가 봐요.
너 여기 왜 왔니?
너가 왜 왔어? 어? 또 결혼을 했고 육아도 하고 있으니까 사실 만나기가 쉽지 않았거든요.
이제 안 본 지 삼 년이나 됐는데 어제 본 사람처럼 굉장히 편하더라고요.
아, 진짜?
어디 앉을 거야? 앉고 싶은데 앉는 거래. 아, 나는 왼쪽이 잘 나와서 선생님이랑.
나 오른쪽이.
넌 저기 가야겠다. 안녕. 야, 가영아. 웬일이야.
저는 처음부터 막 에이핑크 같은 그룹이 되겠지? 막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
근데 원래 진짜 청순한 그런 그룹이었는데.
근데 반응이 없는 거예요.
진짜 파격이다.
어, 지금 보니까 되게 세긴 세다.
막 너무 기뻐할 수도 너무 슬퍼할 수도 없는 게 어쨌든 이로 인해서 저희의 스케줄이 정말 엄청나게 많이 생긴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회사에서 또 한 번 더 이렇게 자극적으로 이렇게 하게 된 거죠. 그래서 스텔라 원래 그런 것만 하는 그룹이잖아. 아, 얘네는 원래 이런 것만 하는구나 라고 아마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.
아이고.
그 이후에 이제 떨려요라는 곡이 이제 의상 피팅을 하고 뮤비 촬영장에 갔는데 거기서 갑자기 그 있잖아요. 수영복에 옆에만 이렇게 끈으로 되어 있는 수영복 있잖아요. 그거를 갑자기 입으라고 하시는 거예요.
아이고.
아유. 아, 나 이거.
오.
어.
진짜 저게 정말 제가 보기 싫어하는 사진인데, 아 근데 저게 또 어떻게 찍게 됐냐면요. 진짜 저희 이거 못 입는다 했더니 왜 너네는 안 입어보고 그렇게 얘기를 하느냐. 그래서 그러면 사진을 한번 찍어보고 너무 야하면 그래 갈아입게 해줄게. 이상한 거 안 내보내주려고 다 편집해줄 거고 너네가 과하다고 생각하는 거 다 다른 장면으로 써줄 수 있어 해가지고 저희가 아 진짜 직접 보세요 이렇게 해서 사진을 딱 다섯 컷을 찍었어요. 그래서 아 그래 너무 야하네 다시 갈아입어 했는데 저 사진이 나간 거예요. 저 사진이 나간 거예요.
야! 미쳤나봐 진짜. 왜 저래.
무슨 같은 소리야.
아니 왜냐면 초상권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에 대한 권리가 얘네들한테 있는데.
아유, 뭐야 이게.
어디서 그런 짓을 하고 있어, 진짜.
그렇게 해서 이제 계약 기간을 다 채우고 탈퇴를 했죠.
와, 칠 년을 다 채우고 나왔어?
미간에 주름 엄청 졌어.
진짜 왜 이렇게 심각하게 봐?
음, 에스엔에스에 이제 그 다이렉트 메시지를 보내는 게 있는데요. 이제 가끔 그거를 확인하다 보면은 본인의 그 성기 사진을 보내는 분들이 있어요. 성기 사진을 보내는 분들이 있어요.
어머머머, 웬일이니.
미친.
네, 그리고 이제 그 사진 말고도 스폰 제이가 와요.
뭐? 뭐?
스폰지.
스폰. 스폰서.
자기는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거 누구고 페이도 막 이렇게 뭐, 뭐 맞춰드리겠습니다 이러면서 연락이 올 때가 있어요.
라고 있네. 또라이인가 봐.
아니, 이거 최근에?
계속 자주 와요.
미쳤나 봐.
음.
아, 부모님이랑 같이 지내고 있어요.
네네네. 어. 아, 짜증나. 누가 이상한 사진 보냈어.
어?
이상한 사진 보냈어.
와, 저 이건 심각하다.
그래?
아우, 엄마가 얼마나 속상하실까.
아, 짜증나. 아니, 왜, 자기 사진을 왜 보내는 거야 도대체?
그거 무시해. 신경 쓰지 마.
아니, 그러니까 다 삭제, 바로 차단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계속 오니까.
어. 그거를 아예 열어보지도 마. 어?
아,
스트레스 받지 말고.
진짜 더러워.
엄마 어떡해.
정말 속상했어요. 많이 마음이 아팠죠.
아이고.
아, 그게 아이돌이란 그 직업이 쉬운 길이 아니잖아요. 음, 그래서 이 길을 간다고 했을 때 저는 사실 반대했죠.
아휴.
이제 고등학교 가서도 뭐 나름대로 이제 서울대를 목표로 했어요.
아휴, 상장 봐.
구학고등학교 학생들을 큰 박수로 하시기 바랍니다.
제가 엄마한테 진짜 죄송했던 게 엄마가 이제 외부에서 사람들을 만나잖아요. 그러면 어, 딸은 뭐 해요? 이렇게 물어봤을 때 아, 스텔라라고 걸그룹 하고 있어요 하면은 그 자리에서 검색을 해보시고 아, 딸 왜 이런 거 해요? 이런 말을 하신다는 거예요.
음.
제가 그런 소리를 듣게 한 것 같아서 그게 너무 죄송한 거예요. 네.
가영이가 잘못한 게 아니라 나쁜 생각을 어른들이 잘못한 거지.
그래요. 네. 가영! 어, 왔어? 응. 오랜만. 아, 고생했지.
아.
고등학교 때 친구들.
아이고. 지금도 고등학생 같네.
너는 왜 이렇게, 이렇게 예뻐? <laughs> 나만 되게 지금 너무 편하게 온 거 아니야?
어, 백 미터도 내 존재감을 알리기 위해 가서 내가.
아, 근데 다 너무 예뻐.
아니 근데 진짜 거의 무슨 겨울인 줄 알았어.
아니, 아니.
긴 바지에 지금 여름인데 긴 팔에 무슨 거의 어 꽁꽁 다 쌓여가지고.
<laughs> 한여름에. 아니, 나는 너무 그동안 짧은 걸 너무 많이 입어서 이제 별로.
음.
네.
음.
아, 그 의상에 대한 그게 있나 보다. 어머.
다 긴 걸로.
긴 바지 아니면은 긴 치마를 입는 게 좋더라고요.
아유.
그 제 다리를, 제 그런 살을 쳐다보는 게 너무 싫더라고요. 저도 사실 제가 이, 이런 트라우마가 생겼다는 걸 인지를 못하고 있었어요. 근데 언제부턴가 보니까 제가 그러고 있더라고요.
나는 내가 왜 솔직히 너무 마음이 아프냐면 너무 검은 옷을 입고 온가 오늘. 사실은 오늘 되게 첫 만남이고 되게 화사하게 보이고 싶을 수 있잖아. 근데 가영이는 왜 검은 옷 입고 왔을까? 그냥 뭐 본인의 어, 본인 선호하는 뭐 그런 스타일일 수도 있구나 정도까지만 생각을 했다가.
저걸 보니까 진짜.